오늘 성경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시고 그들을 시내산까지 인도하신 후에 모세를 불러 그들의 신앙과 삶을 위해 필요한 지침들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율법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모세가 시내산에서 처음 받은 율법이 출애굽기 이십 장부터 이십삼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기록된 율법은 크게 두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한 부분은 십계명이고 다른 한 부분은 소위 언약서입니다. 십계명이 대원칙을 선포한 것이라고 하면 언약서는 십계명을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적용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육백십삼 개의 율법을 줄이면 십계명이고 이것을 둘로 줄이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이것을 하나로 줄이면 사랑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랑으로 율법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율법이 주어진 것은 지금으로부터 약 삼천오백 년 이상이 된 것이기에 지금 우리가 이 율법을 해석하고 적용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그 율법 안에 있는 하나님의 근본적인 의도를 찾는 것입니다. 처음 주셨을 때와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시간적 간격이 크기에 율법을 문자적으로만 접근하면 이해되지 않는 부분도 많고 또한 대부분이 오늘날 우리와 크게 상관없는 말씀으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책을 다시 써야 한다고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율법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도를 파악하면 모든 율법은 우리에게 적용할 수 있는 거룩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종에 대한 여러 가지 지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론 오늘 본문에서 종에 대한 지침들이 다 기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대표적으로 레위기 이십오 장과 신명기 십오 장에 보면 오늘 본문에 언급되지 않은 종에 대한 규정들이 보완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에 대한 규정을 좀 더 바르고 온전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과 함께 종에 대해 언급하고 있는 다른 본문들도 참고해서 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 시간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종의 제도에 대한 지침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절, 네가 히브리 종을 사면 그는 여섯 해 동안 섬길 것이요 일곱째 해에는 몸값을 물지 않고 나가 자유인이 될 것이며, 히브리 종, 즉 이스라엘 사람이 종이 된 경우는 육 년 동안 섬기고 제칠 년에는 값없이, 즉 아무런 조건 없이 풀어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히브리 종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지침입니다. 그 이유가 신명기 십오 장 십팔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그것은 노예로 팔린 자가 육 년 동안 행한 노동의 대가가 몸값으로 계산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칠 년이 차기 전에 이스라엘의 구원을 기념하여 오십 년에 한 번씩 지키는 절기인 희년이 오면 모든 종들은 자유의 몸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인은 종을 삼기 위해 희년을 고려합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예외 대상이 있는데 이방인 종에게는 이 규례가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레위기 이십오 장 사십사 절부터 사십육 절에서는 진짜 종다운 종을 구하고자 한다면 이방인들 가운데서 구하라고 하셨고 그들은 영원한 종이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계속해서 오늘 본문 삼 절부터 육 절에서는 종의 해방에 대한 좀 더 구체적인 지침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단신으로 종이 되었으면 단신으로 나가고 결혼한 후에 종이 되었으면 가족이 함께 해방되었습니다. 하지만 종이 된 후에 결혼하게 되면 결혼한 자의 가족은 주인에게 귀속되었습니다. 그런데 만약 종이 가족을 위해 자유하지 않겠다고 하면 재판장에게 가서 그 사실을 확인하고 송곳으로 귀를 뚫음으로 표징을 삼았습니다. 또한 신명기 십오 장 십칠 절에서는 결혼한 종들뿐 아니라 일반 종들도 해방되어 자유인이 되더라도 더 나은 삶을 보장되지 않을 것이라고 판단되면 같은 과정을 거쳐 종으로서 그 집에 계속 머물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이렇게 스스로 종이 되고자 했던 이유는 종은 주인이 먹고 사는데 책임을 져주지만 자유인은 자기 스스로 책임을 져야 하기 때문에 일거리가 없는 자유인보다는 부잣집의 종으로 살아가는 것이 더 낫기 때문입니다. 혹은 주인이 인간적으로 좋아서 계속해서 종이 되고자 할 때도 같은 방법으로 하였습니다. 계속되는 칠 절부터는 여종에 대한 규례입니다. 사람이 자기 딸을 여종으로 팔았으면 그는 남종같이 나오지 못할지며 딸을 여종으로 팔았으면 남종과는 달리 풀려나지 못하였습니다. 반면에 신명기 십오 장 십이 절에서는 남종이나 여종을 똑같이 칠 년째 해방하도록 정하고 있습니다. 이 둘을 비교하여 정리하면 본문에서 말하는 여종에 대한 규례는 문맥으로 보아 일반 종이 아니라 첩으로 들어간 종에 대한 규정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칠 년째에 해방되지 않지만 주인으로부터 자기 지위를 확실히 보장받을 수 있었습니다. 만약 첩으로 팔려간 여종이 마음에 들지 않아 주인이 관계를 갖지 않으면 그녀를 속량, 즉 자유롭게 해주어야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때 속량하는 방법에 대해 네 가지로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외국인을 제외한 히브리인들에게 팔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외국인에게 팔면 제칠 년째에 해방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자신의 아들에게 첩으로 줄 수 있었습니다. 이때는 딸과 같이 대해야 했습니다. 셋째는 아들로부터도 버림을 받으면 그녀의 생계를 보장해 주어야 했습니다. 넷째는 만약 이 세 조건이 하나도 충족하지 못했을 경우에는 그녀를 자유인으로 해방시켜 주어야 했습니다. 이상이 종에 대한 대략적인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런데 본문을 보면서 한 가지 의문점이 생길 것입니다.
성경 전체의 관점에서 보면 본문에 언급되어 있는 노예제도나 첩제도는 성경적이지도 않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도 합당치 않는 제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께서는 이 부분을 인정하고 이에 대해서 자세한 지침들을 제시하고 있는 것인가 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율 배반적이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부분에 대해 좀 더 연구하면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 많은 견해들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괜찮다고 생각되는 것은 노예 제도나 첩제도는 성경적이지 않고 창조 질서에 합당치 않은 제도임에는 분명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제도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준 것은 한마디로 이스라엘의 한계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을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영적으로 갓 태어난 아이와 같았습니다. 그들의 신앙적, 도덕적 수준은 이방인과 크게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사백삼십 년간 우상을 숭배하던 애굽에 살면서 어느 정도 그들의 잘못된 생활 습관이나 세계관에 물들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온전한 율법을 지킬 만한 신앙적, 도덕적 수준에 이르지 못하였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미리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 그들의 수준에 맞게 규례를 제정해 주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학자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조치를 하나님의 교육적 조치 또는 의학적 조치라고 말합니다. 교육적 조치라고 한 것은 수준이 낮은 사람을 높이기 위해 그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에서 교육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의학적 조치라는 것은 환자를 고치는데 처음에는 환자가 견딜 수 있는 만큼의 약을 주고 상황을 보면서 괜찮아지면 온전해질 수 있는 강한 약을 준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원칙은 분명히 제시하지만 그들의 수준에 맞추어서 또는 수준을 고려해서 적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성경적 증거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대표되는 예가 바로 동해복수법입니다. 동해복수법은 오늘날 우리에게 그대로 적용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율법을 적용하는 데 있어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그 법을 제정하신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인지를 파악해서 그 의도를 우리에게 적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동해복수법을 제정하신 하나님의 의도를 먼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동해복수법을 제정하신 의도는 먼저 동해복수법은 피해를 준 사람에게 같은 벌을 줌으로써 죄를 방지하고자 한 것이고 계속되는 복수를 막아 사회의 안정을 유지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하면 누구에게나 복수심이 발생됩니다. 그리고 그 복수의 정도는 받은 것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다 보면 복수를 당한 상대편도 그냥 있지는 않습니다. 더 큰 복수심으로 더 큰 피해를 줍니다. 이렇게 복수는 또 다른 복수를 불러오는 악순환이 이어지고 맙니다. 그러나 같은 정도의 벌만 주게 되면 죄를 막을 뿐 아니라 계속되는 복수도 방지할 수 있게 됩니다.
또 다른 의도는 동해 복수법은 재판에 있어서 공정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이지만 당시에도 부자들이나 권력이 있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육체적 상해를 입히고도 돈이나 힘으로 얼렁뚱땅 죄를 무마시키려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법은 부자들이나 권력이 있는 자들의 편법을 방지하기 위해서 만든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즉 공정한 사회 정의를 위한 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법은 하나님 편에서 볼 때 진정으로 온전한 대안은 아니었습니다. 또한 영원한 규범도 아니었습니다. 다만 당시의 상황에서 이러한 조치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최선이었기 때문입니다. 앞서 말한 종의 제도와 같이 교육적, 의학적 차원에서 당시 이스라엘의 수준에 맞추어서 만든 법이었습니다. 이 법 역시 아직 성숙하지 않은 상태에서 한시적으로 주신 법이었습니다. 나중에 가서야 이 법의 진정한 의도와 온전한 대응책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율법이 제정될 당시에 이스라엘 수준에서는 동해복수법이 죄를 방지하고 복수를 예방하며 사회정의를 세우는 방법이었지만 죄를 방지하고 사회 질서를 확립하는 최고의 방법 그리고 온전한 방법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진정한 사랑과 용서의 실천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율법에 있는 노예 제도를 보면 당시 근동지방의 노예법과는 근본적으로 차원이 다름을 알 수 있습니다. 당시의 노예는 사고 팔 수 있는 물건으로 취급되었고 전혀 인격이 존중되지 않았습니다. 반면에 율법을 보면 당시의 이방 사회에서는 상상할 수도 없는 아주 파격적인 지침들을 주셨습니다. 우선 안식년에 모든 히브리인 종들을 해방시키라고 하셨고 종으로 있는 동안도 그 사람에게 종이 아닌 품꾼이나 동거하는 자와 같이 대하라고 하셨습니다. 특히 레위기 이십오 장 사십삼 절에서는 엄히 부리지 말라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종에 대한 태도가 곧 하나님에 대한 태도라는 것입니다. 또한 종이 자유의 몸이 될 때 빈손으로 보내지 말고 양과 곡식과 포도주를 후히 주어 보내라고 하셨습니다. 이런 조치는 아마 그 종이 자립하여 생활을 시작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 주라는 하나님의 배려인 것이라 봅니다. 이 모든 명령을 통해 우리는 종을 주인의 종속물이 아닌 하나의 인격체로 그리고 형제로 대하라는 하나님의 의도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당시에 가장 비천한 신분 중 하나인 여종의 인격과 권리를 최대한 보장해 주려는 하나님의 세심한 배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율법으로 주신 종과 첩에 대한 지침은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원하시는 창조의 질서에 합당한 절대 진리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규정들은 당시 이스라엘의 신앙적, 도덕적 수준을 고려한 조치였습니다. 또한 당시 죄악이 번영한 사회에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최대한 회복하고 악을 최소화하려는 하나님의 교육적 또는 의학적 조치였습니다. 이렇게 사람의 수준에 따라 대하시는 하나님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고 더 큰 은혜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신앙 수준을 높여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부모가 자녀들에게 어떤 일이나 물건을 맡길 때 무조건 맡기는 것이 아니라 자녀들의 수준과 성숙도를 고려하여 적절하게 맡기는 것과 같다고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신앙 수준에 따라 우리를 대하시고 우리에게 맡기십니다. 우리가 어린 아이 수준의 신앙을 가지고 있으면 그 수준에 맞추어서, 혹은 청년의 신앙이면 그 수준에 맞추며 장성한 신앙이면 그 수준에 맞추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고 은혜도 주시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나오는 인물 중에서 믿음 좋은 사람들은 믿음만큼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와 동시에 믿음이 클수록 고난도 크게 받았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좋은 사람일수록 더 큰 시험을 하시고 더 큰 고난을 허용하십니다. 이것은 기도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신앙의 수준에 따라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때로는 우리 수준이 높아질 때까지 훈련시키시면서 기다리게도 하시고 응답하실 때에도 우리 수준에 맞게 적절한 범위 내에서 응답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많이 주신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자신의 수준 이상의 것을 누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수준 이상의 것을 주시면 이것은 복이 아니라 짐이요 어쩌면 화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더욱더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그리고 더 큰 은혜와 복을 누리기 위해 우리는 어린아이의 신앙이 아니라 성숙하고 장성한 신앙, 그리고 수준 높은 신앙을 소유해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의 종 제도를 통해 우리가 관심을 두어야 할 것은 우리 신앙의 성숙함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드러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언약서 부분을 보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믿음과 예배에 대한 교훈을 하신 다음에 다른 어떤 것보다도 먼저 종에 대한 규정을 언급하신 것은 크게 두 가지 이유 때문이라고 봅니다. 하나는 당시 종에 대한 제도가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취약한 부분이었기 때문이고, 다른 하나는 종과 관련된 태도와 자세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에 있어서 중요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나타나야 할 것 중에 하나는 대인관계에서의 성숙한 삶의 모습입니다. 특히 종이나 첩과 같은 연약한 자들에 대한 우리의 성숙한 태도입니다.
우리는 부지 중에 우리가 만나고 상대하는 모든 사람들의 학연, 지연, 재력, 사회적 위치 등으로 선입견이나 세상적인 조건들에 얽매여 평가하거나 대하기가 쉬운데 이런 것들을 경계해야 합니다. 물론 그것이 쉽지는 않지만 그렇게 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어떤 사람도 함부로 평가하거나 무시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이 어떠한 상황이나 환경 가운데 있다고 할지라도 그들을 존귀하게 여기고 인격적으로 대하며 사랑을 베풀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은 모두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이고 또한 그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당신의 생명을 내어줄 정도로 사랑하는 존귀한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분명 우리 주위에는 객관적으로 볼 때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설령 객관적으로 부족하고 연약하다고 할지라도 그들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귀한 사람들임은 확실합니다. 또한 그들을 위해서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쏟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부족하다고 할지라도 중심으로 그들을 사랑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부족하거나 연약한 자녀를 둔 부모가 다른 형제나 자매가 부족한 자기 아이를 함부로 대하지 않고 귀하게 여기고 사랑하면 그런 형제 자매에게 고맙게 여기고 마음에 기쁨과 감사가 생기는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한 이웃들을 귀하게 여기며 사랑해 줄 때 만족해 하시고 흐뭇해 하십니다. 또한 우리가 모든 사람들을 존귀하게 여기고 사랑으로 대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보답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본문을 보면 종에 대한 지침을 언급하면서 안식년과 희년에 풀어주라고 하셨습니다. 안식년과 희년은 창조와 구원을 기념하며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이렇게 안식년과 희년에 종을 해방하는 것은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창조와 구원에 감사하여 받은 은혜와 사랑을 종들에게 베푸는 것입니다. 신명기 십오 장 십오 절에도 그와 관련된 말씀이 나오는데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속량하셨음을 기억하라. 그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오늘 이같이 네게 명령하노라. 이스라엘 민족이 종을 선대하고 이웃에게 선을 행해야 하는 이유는 종되었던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구원받았기 때문입니다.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어야 했습니다. 이렇게 받은 은혜를 나누는 것에 대해서는 예수님께서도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에 보면 갚을 능력이 없는 만 달란트 빚을 탕감받은 사람이 이백 데나리온 빚진 사람을 용서하지 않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주인이 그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만 달란트 빚진 자를 감옥에 넣으라고 명령합니다. 한 달란트는 만 데나리온입니다. 그러니까 만 달란트와 백 데나리온은 결코 비교할 수 없는 액수입니다. 이렇게 큰 은혜를 받은 자가 사소한 은혜를 나누지 않자 그 큰 은혜를 거두신 것입니다.
물론 이 비유는 돈의 액수가 아니라 죄의 크기로 봐야 합니다. 그래야 오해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즉 우리는 다 갚을 수 없는 예수님의 대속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다시 말해 큰 은혜와 사랑을 받은 자들입니다. 이렇게 큰 은혜와 사랑을 받은 자이기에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다른 사람을 대하는 데 있어서 믿지 않는 사람들과 차별적인 모습을 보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세상 사람들이 하는 정도의 사랑의 수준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감히 상상할 수 없고 따라올 수 없는 파격적인 수준의 사랑을 원하십니다. 이 종에 관련된 말씀에서 우리에게 적용해 볼 것은 당시의 주인과 종은 오늘날의 고용주와 고용인의 관계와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는 고용주도 있고 고용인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고용주는 종의 제도에서 강조하는 것처럼 고용인에게 형제와 자매에게 하듯 대해야 합니다. 인색하지 않고 넉넉하게 대해 주어야 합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믿는 고용인은 에베소서 육 장 오 절부터 칠 절에서 말하고 있듯이 주께 하듯이 선한 뜻으로 고용주를 섬겨야 하고 디모데 전서 육 장 일 절 이 절에서 말하고 있듯이 고용주를 공경하고 섬겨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수준 높은 신앙의 모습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종의 제도에 대한 규례입니다. 이 종에 대한 제도 자체는 창조 질서에 합당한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이러한 제도에 대한 지침을 준 것은 이스라엘의 신앙적 수준의 한계 때문입니다. 이러한 조치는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신앙의 수준이 높아야 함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우리 신앙의 성숙함을 요구하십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차원이 다른 모습으로 사람들을 존귀하게 여기고 진심으로 사랑을 베풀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고용주는 인색하지 않고 넉넉하게 고용인을 대해야 하고 고용인은 신실하게 맡겨진 일을 해야 합니다. 이것이 수준 높은 신앙입니다. 우리 모두 율법의 의도를 깨닫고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감으로 성숙한 성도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아직 성숙치 못한 저희들의 믿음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눈높이로 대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지만 날로 날로 성숙되어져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